안녕하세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사랑하는 소울푸드, 바로 치킨이죠. 근데 이 치킨 가격 때문에 지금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정말 한국인한테 치킨은 그냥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쵸? 뭐 기쁠 때나 슬플 때, 친구들하고 모일 때, 아니면 그냥 혼자 야식 땡길 때도 항상 우리 옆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치느님이라는 말까지 생겼잖아요. 치킨이랑 하느님이랑 합쳐서요. 그러니까 이런 국민 간식의 가격이 오른다는 건 이게 그냥 아, 물가가 올랐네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아니, 치킨 한 마리가 왜 3만 원이나 하는 걸까요? 요즘 배달비까지 생각하면 진짜 3만 원 훌쩍 넘잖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비싸진 걸까요?
자, 그럼 이 이야기의 첫 번째 당사자죠. 바로 우리 돈을 내고 치킨을 사 먹는 소비자들의 입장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3만 원. 와, 이 숫자 진짜 충격적이지 않나요? 예전에는 정말 서민 음식의 대표주자였는데 이제는 뭐랄까 큰 마음 먹고 시켜 먹어야 하는 그런 특별한 음식이 되어버렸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당연히 소비자들 불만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게 뭐 갑자기 확 오른 것도 아니에요. 이 자료 한번 보세요. 주요 프랜차이즈들이 지난 몇 년 동안 정말 꾸준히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가격을 계속 올려온 게 보이시죠? 이렇게 계속 오르니까 소비자들 분노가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막 특정 브랜드는 먹지 말자는 불매운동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말이죠. 이야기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이번에는 시선을 좀 돌려서 카운터 뒤편에 계신 분들이죠. 우리 동네 치킨집 사장님, 그러니까 가맹점 주님들의 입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맹점주님들은 정말 딱 중간에 껴서 힘든 상황이에요. 본사에서 주는 재료값은 계속 오르지. 손님들은 비싸다고 화내지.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에 빠진 거죠.
그 핵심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숨겨진 로열티라는 구조 때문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많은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매출의 몇 퍼센트를 로열티로 내세워하는 대신에 닭고기나 기름, 소스 같은 꼭 필요한 재료들을 무조건 자기들한테서만 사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상당한 이윤을 붙여서 파는 거죠.
자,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본사가 비싸게 재료를 넘기면 점주님들은 손해를 안 보려면 결국 치킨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소비자들은 눈앞에 있는 가게 사장님한테 화를 내게 되잖아요. 결국 모든 비난과 부담이 고스란히 가맹점주에게 쏠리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
자, 그럼 본사들은 대체 왜 이런 구조를 만들면서까지 이익을 남기려고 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요, 시선을 국내가 아니라 해외로 돌려봐야 합니다.
본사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나라 치킨 시장은요, 이미 꽉 찰 대로 꽉 찼거든요. 브랜드가 너무 많아져서 말 그대로 치킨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피 터지는 경쟁 속에서는 국내에서만 장사해서는 더 이상 크게 성장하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딱 비교가 되죠. 국내 시장은 경쟁이 너무 심해서 수익 내기가 힘든데 해외는 K푸드 열풍을 타고 완전히 새로운 기회의 땅이 된 거예요. 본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실제로 한 대형 브랜드는요, 2030년까지 전 세계의 매장을 무려 5만 개를 열겠다고 발표했어요. 5만 개요? 이 숫자만 봐도 이 글로벌 전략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감이 오시죠?
자, 이제 퍼즐 조각들이 다 모였습니다. 소비자, 가맹점주, 그리고 본사. 이 셋의 관계가 얽히고 설키면서 결국 아무도 웃지 못하는 말 그대로 승자 없는 전쟁이 되어버린 거죠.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소비자는 너무 비싸서 치킨을 외면하고, 가맹점주는 높은 원가 때문에 힘들어하고, 본사도 국내에서는 성장의 한계에 부딪히고 부정적인 여론에 시달리고 있죠. 정말 누구 하나 시원하게 이겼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소비자는 비싼 가격 때문에, 가맹점주는 먹고 살기 힘들어서, 본사는 성장이 막혀서 모두가 고통받는 이 악순환의 고리가 딱 만들어져 버린 거죠.
그럼 이 꽉 막힌 상황을 풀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한 가지 해법을 제시합니다. 바로 로열티 시스템을 뜯어 고쳐야 한다는 거죠. 지금처럼 물건값에 이윤을 숨겨서 받는 게 아니라 투명하게 매출의 몇 퍼센트를 로열티로 받겠습니다 라고 바꾸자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본사랑 가맹점주가 우리 가게 매출 올리자 라는 하나의 목표를 보고 같이 뛸 수 있게 되지 않겠어요? 오늘 우리가 본 이 치킨값 논쟁, 이게 단순히 그냥 치킨 한 마리 가격 문제일까요? 어쩌면 이건 우리가 사랑하는 많은 것들이 앞으로 마주하게 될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동네에서 느끼는 소소한 행복과 거대 기업이 쫓는 글로벌 이익 사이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